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일입니다. 이제 유년부 성가대를 했었는데 오늘도 셀라 찬양대가 너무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셨죠. 제가 유년부 성가를 했었는데 이 성가대 연습이 끝나면 항상 이 맛있는 과자를 간식으로 주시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저는 그 과자를 그 자리에서 먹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교회 가방에 넣어서 집에 가져오곤 했습니다. 혼자 맛있게 먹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런데 언제서부터인가 이 제 동생이 제가 올 때마다 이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그 가방을 먼저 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집에서 먹으려고 고이고이 모셔온 그 과자를 냉큼 집어가는 거죠. 제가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정말 저의 작은 즐거움이었는데 그 작은 즐거움 빼앗기는 동생이 너무나 미웠습니다. 그럼 이제 동생과 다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그 이건 내 건데 너가 왜 가지고 가냐? 너도 과자 먹고 싶으면 성가대 해라. 이렇게 유치하게 <laughs> 싸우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한창 싸우고 있으면 이제 어머니가 오십니다. 우선 싸움을 말리시고는 누구를 혼내셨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제가 혼났습니다. <laughs> 네. 항상 넌 오빠가 되어서 그것도 동생한테 양보하지 못하냐 이런 식으로 혼나곤 했습니다. 어린 마음이 얼마나 억울했는지 어머니에게 이렇게 항변하곤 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동생을 돌보는 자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창세기 가인의 마음을 참 이해가 갑니다. 평소에는 자유롭고 이해심 많으신 참 좋은 어머니인데 유독 제가 동생과 싸우기만 하면 마치 무언가 저에게 맡겨둔 것처럼 이 동생만 싸고 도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엔 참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억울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좀 커서 아이를 하나 낳고 이제 둘 낳아보니 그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키우는 둘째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만 이 첫째를 안았을 때 그 사랑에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차별하지는 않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지금도 저는 이 둘째보다 첫째에게 더 마음이 갑니다. 그 첫째가 저의 첫 자녀이기 때문이죠. 저와는 완전히 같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희 어머니 역시 그런 마음이 아니셨을까요? 동생보다 부모의 사랑을 먼저 받았으니까, 먼저 받다 보니 더 많이 받았으니까 그 사랑을 아마도 동생에게 조금이라도 나누어 주었으면 하는 그 마음이 오빠가 돼가지고 이 표현으로 표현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도 이처럼 먼저 받은 사람, 많이 받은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저희가 이 이야기의 한 절만 읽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포함된 이야기 전체의 내용을 잠깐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신 뒤 이 가르치시는 사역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생명과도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매료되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기에 당장에 삶의 희망과 소망이 필요했던, 예를 들어 세리와 과부들과 병자와 같이 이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외로운 사람들이 더욱 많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사람들이 많이 모이자 혹여 자신들에게 어떠한 피해가 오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바리새인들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지도자 계급에 있던 그 사람들도 이 모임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날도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 어떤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바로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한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그 마을 최고의 부자로서 이 왕족이나 입을 수 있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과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어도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을 정도로 써도 써도 돈이 없어지지 않는 아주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나사로라는 이름을 가진 거지 한 명이 그 부자의 집을 찾아옵니다. 정확히는 다른 사람들이 이 나사로란 거지를 그 부잣집 앞에 버려두고 갑니다. 부자가 먹고 남은 것으로라도 이, 이 거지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측은지심 때문이었습니다. 이 나사로는 정말 거지였는데요. 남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조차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온몸은 피부병으로 종기로 가득 차 있었고 기력조차 다 떨어져서 이 들개들이 자신의 상처를 핥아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얼마 뒤 죽고 맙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부자도 얼마 뒤 죽고 맙니다. 그런데 이 죽음 뒤에 이 둘의 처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사로는 천국에, 부자는 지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천국과 지옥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이 지옥에서 고통받던 부자는 어느 날 눈을 들어 이 지옥과 멀리 떨어진 천국을 바라보는데요. 그러자 낯이 익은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집 그 대문 앞에서 음식을 구걸하던 거지 나사로였습니다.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는 너무나 평안해 보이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그 아브라함에게 소리쳐 간청합니다. 그 나사로를 자신에게 보내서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그 물 한 방울이라도 먹게 해달라고 빌게, 빌고, 빌기 시작한 것이죠. 모든 것을 풍족하게 누리던 그 과거의 모습과는 전혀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딱 잘라서 그의 청을 거절합니다. 거절의 이유가 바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우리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나사로를 품고 있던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부자야, 너는 저 땅에서 이미 누릴 것 다 누리고 살지 않았느냐. 그러나 나사로는 고통이란 고통을 다 겪고 살았다. 그러니 이제 나사로는 이 천국에서 위로를 누리고 살 것이고 너는 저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살 것이다. 그러자 부자가 한 번 더 아브라함에게 간청합니다. 그렇다면 저 나사로를 자신의 형제들에게 보내서 이 지옥에 오는 것을 피하게 해달라는 요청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마저도 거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땅에는 이미 미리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되어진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미 미리 선포되어진 것을 통해 돌이키지 못한다면 그 어떤 것들도 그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처음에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이 전형적인 옛날 이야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간 권선징악이라 그러죠. 그런 권선징악의 교훈이 담긴 이야기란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던 악인과 고생하고 고난받던 의인이 결국 악인은 하늘의 심판을 받고 의인은 하늘의 복을 받는 그런 이야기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묵상해보니 이 단순한 권선징악에 관한 이야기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자는 과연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기에 지옥에 간 것일까요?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어떠한 이유로 천국에 가게 된 것일까요? 부자의 상황은 조금 이해가 갑니다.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사치와 향락을 즐겼다고 표현되어 있으니까요. 그 안에 이 지옥에 갈 만한 죄가 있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치 어떠한 의도를 가지신 것처럼 나사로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한정적으로만 알려주십니다. 이야기로만 보면 나사로는 그저 가지지 못하고 병들고 연약했고 그의 삶이 고통으로 가득 쌓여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부자가 향락과 사치를 즐겼다고 하지만 그가 열심히 일구어서 이루어낸 정당한 돈이었다면 그가 쓰고 싶은데 사용하는 것이 그렇게 큰 죄가 되었을까요? 그가 지옥에 갈 만큼 큰 잘못을 저질렀는가 하는 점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이야기가 단순한 세상적 지혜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의중을 가르치시기 위해 특별히 고안하신 비유라는 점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평범해 보이는 이 이야기에 꼭 전달하고 싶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감추어 두신 것이죠. 우선 이야기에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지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돈 없고 힘없고 병들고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을 특별히 사랑하시며 긍휼히 여기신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지 나사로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일부러 숨기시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나사로가 거지가 된 것이, 그리고 심한 중병을 앓는 병자가 된 것이 그가 알코올 중독이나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싸움을 하거나 하는 이 스스로의 잘못된 행동 때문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과거의 일은 일부러 묻어두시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지금 나사로가 처한 현재의 상태에 집중하십니다. 가진 것 없고 병들어 힘든 삶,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고 돌봄이 필요한 삶, 그러한 삶에 집중하시면서 이 부자 나사로를 위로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실 때 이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나사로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세리와 과부, 몸을 돌볼 수 없는 병자들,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찾지 않고 소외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무엇을 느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은 이 땅 가운데 힘들고 어렵게 살지만 이곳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천국이 있다는 것을 바라보지 않았겠습니까? 비록 지금은 내 삶이 남루하고 비루하여도 이 삶을 이겨내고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면 나도 저 나사로처럼 아브라함이라는 믿음의 선조의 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바라보지 않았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 지나간 죄를 다시 묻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세상 가운데서 인정받지 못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다시 한번 고귀한 존재로서 잃어버린 신분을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이 말씀 가운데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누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겠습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긍휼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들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어떠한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품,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 예수님은 부자의 상황을 통해 분명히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동시에 보여주십니다. 부자는 나사로와 달리 철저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사로의 경우와 같이 이 구체적인 잘못이나 죄의 모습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얼핏 보면 부자는 마치 돈 많은 것이 죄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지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냥 너 부자라고 돈이 많다고 절대 그렇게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야기 속에서 부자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는 도대체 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것일까요? 여기서의 힌트는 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왜 아브라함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여러 다른 성인들을 이야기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아브라함을 나사로와, 나사로가 품에 품고 있는 그 사람으로 말씀하신 것일까요? 유명한 믿음의 선조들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도 있고요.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도 있습니다. 능력으로 치자면 기적과 이적의 주인공이었던 엘리야와, 엘리야와 엘리사가 더 안성맞춤해 보입니다. 그런데 왜 아브라함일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믿음의 선조이기도 하지만 그는 굉장한 거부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도 손에 꼽을 만한 부자였던 것이죠. 창세기 십삼 장 이 절에는 대놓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창세기 십삼 장 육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가진 것이 많아서 이 자신의 조카 롯과 동거할 수 없을 정도로 부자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는 한 가지 질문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왜 부자 아브라함은 천국에 있고 다른 부자는 지옥에 있을까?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 이러한 질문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재물을 어떻게 사용했는지가 이 둘의 상황을 극명하게 나누어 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떠한 부자였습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진 부를 자신만 누리고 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그 재물과 물질을 적재적소에 올바르게 사용한 사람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아브라함은 자신의 조카 롯이 그 엘람 왕의, 엘람 왕의 연합군에게 잡혀갔을 때 자신이 사비를 들여 키운 사병을 데리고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직접 적지에 뛰어듭니다. 그러니 자신이 열심히 일구어 놓은 재산을 잃을, 잃을 위기에도 불구하고 롯을 구하기 위해 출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롯을 구하고 수많은 전리품을 얻어 돌아오는 중에 제사장 엘리멜렉을 만나 무엇을 드립니까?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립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찾아온, 찾아온 이 일면식도 없는 나그네들, 그러니까 후에는 그들이 하나님의 사자임이 밝혀지지만 그 나그네들을 극진하게 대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내 사라를 장사할 땅을 찾고 있을 때 이 자신의 권력과 영향력 때문에 공짜로 땅을 주겠다는 그 헷 족속의 사람들에게 그 선물을 마다하고 제대로 된 값을 치르고 그 땅을 얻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어떤 부자였습니까? 자신의 부가, 이 자신의 재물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돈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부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이 자신이 가진 물질을 자신이 누리고 배부른 데 사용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변에 어려운 사람을 돕는 데 사용했으며, 어, 죄송합니다. <laughs> 사용했으며 이 부가 주는 물, 고향감에 휩쓸리지 않고 정당하고 정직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이 이야기 속의 부자는 어떻습니까? 모든 면이 아브라함과는 반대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는 이 물질의 풍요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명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몰랐습니다. 단적인 예가 바로 거지 나사로인 것입니다. 그 부자는 나사로가 자신의 집 대문 앞에서 병과 배고픔으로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일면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부자는 나사로를 지켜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부자가 조금이라도 무언가 했다라면, 자신이 가진 그 부를 가지고 나사로를 조금이라도 돌봐 주었다면 이 나사로는 죽지 않았게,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심판받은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재물을 받았음에도 꼭 써야 되는 곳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마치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이 자신에게 귀한 재산을 맡겼음에도 땅에 묻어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처럼 자신이 받은 그 재물을 가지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결국은 이 종처럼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그러한 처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이야기를 확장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받는 부자뿐 아니라 부자의 형제들의 구원의 문제까지도 이야기를 넓히십니다. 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부자는 자신의 형제들이라고 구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며 죽은 나사로를 살려서 보내달라고 간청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딱 잘라서 거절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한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부자와 형제들을 구원할 메시지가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미리 전해지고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방법과 메시지를 미리 받아서 이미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의 시선이 심판받은 부자에게서 누구에게로 바뀌고 있습니까? 생명을 살리고 영혼의 구원을 이루는 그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보다 미리 먼저 받은 사람들에게로 바꾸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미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받은 그 말씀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지켜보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미리 받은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율법을 연구하던 사람, 율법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 연구하던 사람들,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아닙니까? 그들은 이야기 속 부자들처럼 권력도 있었습니다. 돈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이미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이야기를 통해 최종적으로 누구를 교훈하고 계신 것입니까? 바리새인들을 교훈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들 미리 받지 않았느냐? 먼저 받지 않았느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위해서 너희들에게 중요한 것을 맡겨주지 않으셨느냐? 이제 내가 지켜보겠다. 너희가 이야기 속의 부자처럼 하나님께서 미리 먼저 맡겨주신 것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는다면 너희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신의 교우 여러분, 그러니 엄밀히 말해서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그 당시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이야기 속의 부자와 같이 자신들이 누리고 사는 은혜와 그 은혜의 가치를 전혀 깨닫지 못하던 사람들을 꾸짖기 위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들을 향한 예수님의 간절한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동안 너무나게, 너무나도 안타깝게 바라보셨던 그 바리새인의 모습을 자꾸만 닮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이야기에서 나온 부자와 같이 많은 부를 얻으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 지혜를, 어떤 분은 남들보다 훨씬 뛰어나게 잘생긴 외모를, 어떤 분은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 이해심과 따뜻한 마음을 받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혹여 이런 것들이 나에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살아 숨 쉴 수 있는 이 귀한 시간과 생명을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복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셔서 이 예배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러니 우리들도 미리 먼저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쩌면 더 특별히 사랑하셔서 먼저 누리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이 아브라함처럼 받은 은혜를 올바른 곳에 사용하고 흘려보내야 되는 사명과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먼저 누리는 우리가 이 은혜를, 이 사랑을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야기 속의 부자처럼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그 바리새인들처럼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받은 은혜를 그 받았다는 것에 만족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올바로 사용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신 은혜, 주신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누리되 그것을 사용하고 나누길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들 주님께서 주신 그 물질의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물질이 필요한 이들에게 용기 있게 나누어 주길 원합니다. 지혜의 은혜가 있다면 지혜가 필요한 이들에게, 힘과 능력의 은혜가 있다면 힘과 능력이 필요한 이들에게, 사랑과 나눔의 은혜가 있다면 사랑과 나눔이 필요한 이들에게 열심히 나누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복음을 깨달아 누리는 사람으로서 죽어가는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용기 있게 전하길 소망합니다. 먼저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한 생명을 향해 우리가 누린 하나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진실되게 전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어리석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칭송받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선조이자 믿음의 대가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청지기란 단어가 있습니다. 주인의 것을 대신 맡아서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청지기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맡겨주신 은혜, 미리 주신 축복, 이미 누리게 하신 희망과 소망을 다른 이들에게, 다른 이들에게도 온전히 전하고 나누고 사용하는 우리들 되길 더욱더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